입니다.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하는 것을 말하며 일반은 땅에 하는 것을 보고 거짓 품 가운데 또 이르러 헛된 백성들이 양같이 뛰며 목자가 없으므로 고리워하는도다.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무슨 뿔이 그에게서 말이 그에게서 싸움하는 말이 그에게서 권세 잡는 자가 일제히 그에게서 나왔다.
싸울 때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교만하게 하리라. 내가 그들을 우리에게 모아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애굽에 있는 족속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 내가 그들에게
스가랴 십 장 칠 절입니다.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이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떠나노라. 그들이 모여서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으니 그들이 전에 번성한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끌어올리며 그들을 앗수르에서 걷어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없을 터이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주께서 목자가 되신다라는 말씀과 주가 주만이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절을 보시면 목자가 아닌 것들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드라빔 그리고 복술자. 드라빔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그 야곱의 아내였던 라헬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야곱이 도망쳐 나올 때에 그 라반이 그 자기 집의 수호신을 그토록 애타게 찾는데 경수가 났다는 핑계로 나귀 안장 밑에 깔고 앉아가지고 그것을 숨겨서 가져왔던 그것이 드라빔입니다.
고대 중동 지방에 널리 퍼져 있었던 수호신입니다. 이것은 사사시대, 다윗시대까지 계속 있었고 종교개혁을 일으켜도 참 끊기가 쉽지 않았던 것이 드라빔입니다. 그래서 이 크기가 다양합니다. 손바닥만 작은 것도 있고 사람 몸체처럼 큰 것도 있고요. 그런 신상들인데요. 집안에 하나씩 두고는 이것이 자기들을 지켜주고 이것이 자기들을 보호하여 준다라고 했던 그 드라빔입니다. 그것이 너희의 목자가 아니다. 또 복술자. 복술자들은요, 작은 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점괘를 이렇게 치는 사람들인데요. 어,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거짓된 꿈을 말하고 진실하지 않은 것, 꾸지도 않은 꿈을 말하고 진실하지 않은 것을 함부로 내뱉어서 또 드라빔은 허탄한 것을 말하여서 결국 백성들로 하여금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방황하고 곤고하게 만들어버렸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지요. 그리고 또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노를 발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목자는요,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당연히 백성들의 목자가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목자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거기 보면 숫염소가 되었다. 떠받고 백성들의 상처 주고 오히려 백성들을 갉아먹는 그런 숫염소들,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 이들을 내가 목자가 아닌 것들을 내가 다 벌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목자를 세우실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사 절에 보면 그것이 나옵니다. 제가 스가랴서는 신약에서 가장 이사야 다음으로 많이 예언된 그런 성경이고 예수님에 관해서 많이 예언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오늘 또 등장하는데요. 모퉁이 돌, 이것이 그렇습니다. 베드로서를 보면 베드로 사도가 건축자가 버린 돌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시온에 두셨는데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고 또한 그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 돌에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건축할 때 가장 먼저 놓는 기초돌, 그것이 되는 것이고 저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되시는 분인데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오히려 멸망을 당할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그의, 그라는 말이 유다입니다. 그에게서 나올 것이고 말뚝이 그에게서, 말뚝은 울타리를 말합니다. 울타리는 뭐 짐승들이나 또 대적, 적군들로부터 보호하여 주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즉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산성, 어제 말씀드렸던 요새, 즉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싸우는 활, 주님이 대신 싸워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권세 잡은 자, 또 주님이 그 주님의 그 권세가 영원한 권세라는 것을 주님은 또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분이 목자가 되셔서 이제 백성들을 인도할 것이고 백성들의 말을, 기도를 들을 것이고 또 백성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하는 내용들이 쭉 적혀 있습니다. 특별히 육 절에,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요, 이 에브라임, 즉 요셉 족속, 요셉 족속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인데요. 저 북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궁금했던 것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유다는 바빌론에 망해서 칠십 년 만에 포로로 돌아왔다는 분명한 기록이 있는데 북이스라엘은 훨씬 전에 아수르에게 망했는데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들도 포로로 분명히 끌려갔었고 또 뭐 애굽으로 흩어지고 세계 곳곳으로 흩어졌는데 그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성경은 잘 기록하고 있지 않은데 성경 한두 군데서 그것이 딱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바로 오늘 스가랴서 십 장이 그 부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즉 요셉 족속 또한 아수르에부터, 아수르 그 땅에서부터 모아가지고 또 애굽 땅에서부터 모아가지고 그들을 내가 구원하, 구원하여 낼 것이다. 돌아오게 만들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제 그들을 구원하여 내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한 민족의, 즉 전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실 것이고 내가 그들을 인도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복주겠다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될, 됩니다. 자, 일 절에 보시면 복에 관한 말씀이 또 등장하는데요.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겨서 망했는데 그 우상이 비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채소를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목자를 따랐기 때문에 유리방황했고 곤고를 당했고 망했습니다. 그런데 망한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구원하여 내시고 친히 그들의 목자가 되시겠다 말씀하시고 그들을 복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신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누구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내가 너의 말을 듣겠다. 내가 너를 그 위경 가운데서 건지겠다. 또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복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선한 목자가 되셔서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복을 주시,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만을 여러분 잘, 그 음성을 잘 따라가심으로 여러분께서 주께서 주시는 그 인도하심, 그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와 이스라엘은 잘못된 목자를 따름으로 유리방황하고 곤고를 당하고 결국 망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다시 구원하여 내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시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 그 목자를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자 되게 하시고 또 그 인도하심만 우리가 쫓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또 주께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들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헛된 목자, 또 우상들이 아니라 참된 목자, 또 참된 신인 주님만을 온전히 믿고 따라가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